All systems are go. 아, 이 유명한 문구? 스누피 soars with NASA.
이런 게 그 달 착륙선에서 본 달의 모습 아니야? 이거 달, 달 착륙선. 달에 착륙한 사람은 닐 암스트롱이랑 버즈 올드린 뿐이고 그 세 번째 사람은 달에 발을 못 디뎠대.
음.
포토존이다. 그 포토존 그 달만 찍고 간대.
음.
그러니까 아폴로 프로젝트들이 일 호 때 너무 큰 실패를 해서 크게 낙심한 기술자와 과학자들을 위해 이제 스누피 같이 귀여운 캐릭터를 스누피 마크로 채용하게 된 건데 남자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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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리 브라운. 맨 왼쪽에 있는 진,
찰리 브라운이랑 스누피를 착륙선과 사령선의 이름으로 해서 귀엽게 활용하기도 했다고 근데 너무 십 호가 귀여운 <laughs> 이름을 하니까 십일 호는 좀 진지한 이름 쓰라 그래서 <laughs> 컬럼비아호, 아, 이글스호.
응. 어, 어, 어.
무중력 상태의 우주선 안에서 떠다니는 조종사들을 표현한 것 같은데?
아,
십 호래.
음. 이때도 세 명이 갔었네.
한 명이 사령관이고 한 명이 사령선이고 한 명이 착륙선.
어. 아.
이렇게 세 명인 거야.
그래서 착륙선이랑 사령관이랑 그 둘이 내려간 건가?
어.
어.
달 곳곳에 이제 어디 착륙할지 보고 그냥 살짝 예행 연습하는 그런 게 임무여서 소련은 소련 연방이 있을 거고 미국은 또 미국 미국의 나, 나토였나?
아, 어. 소비에트.
그, 그 연방이 또 있고 냉전 시대니까 다른 중립국 나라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야 하는 게 큰 임무였단 말이지.
아, 음. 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짱세, 우리 편에서 라고 하는 도구 중 하나가 뭐 우주 기술이라던가 아니 핵무기 기술이라던가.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미친 듯이 달에 사람을 보내려고. 우주 비행사들도 인정하는 권위 있는 상이다.
오.
귀엽다. 받고 싶다. 그래서 세이프티 포스터? 진짜 읽기 싫게 생겼네.
스누피가 목숨을 책임지는 막중한 역할이었군.
아, 여기 있네. 플라이트 세이프티라고 써있네.
어, 그래. 플라이트 세이프티.
세이프티 마크.
이 로켓, 이 머리 부분에 얘네를 태우고 가는 거지. 밑에는 연료고,
어, 맞아. 밑이 점점 이렇게 분해돼서 떨어지고.
어. 발사 잘 되면 박수 치고 막.
오, 착륙선 스누피에서 촬영한 달 표면.
여기 착륙선 있다. 이거 그거네, 그거네. 여기 그 귀환하고 있는 그거네.
어, 그래서 귀환해가지고 이렇게 물에,
어, 이렇게 물에 떠 있어서 여기 구조하려고 배가 오는 거야.
어, 여기 구조선이 오고, 응, 어,
근데 실제로 피아노는 안 쳤는데 그 아폴로 십일 호가 올라갔을 때 닐 암스트롱은 막 팔굽혀펴기를 한다던가 마이클 콜린스가 뭐 요리를 한다던가 그 당시 얼마나 재밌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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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었겠다.
오십 년 전에 오십 년 전. 여기 그게 나와 있네. 이렇게 그 연료 버리고 여기만 날라.
어, 어, 우주공항 같다, 진짜. 어, 달 표면이다.
어, 달 표정 같아.
스누피의 뒷면.
그거 같다. 그 인터스텔라의 스테이.
어, 아, 저 그 안에, 블랙홀 안에 갔네?
그, 그 무슨 막 뭐였더라? 칠 차원 공간인가 팔 차원 공간인가 할 때 나온.
뒷면.